저희 돌 깎고 올까요?
저는
12시네. 돌 깎으면 더 빠르다. 아, 환산 사이트 터졌대요. 저거 돌 깎아가지고 사람들이 확인하느라 터졌구나.
<laughs> 자, 갱이님부터 한 방송 화면 제가 보고 있습니다.
그러네.
자, 10강 해주세요. 10강.
아, 무섭네. 잠시만요. 20채널 도원경 부달에 할인 안내 말하는 거구나. 여기. 저희 첫 번째 헥사는 그거 됐거든요. 150억 썼나 그때? 멸망해가지고. 바로 갑니다. 2번 맞지? 어? 어? <laughs> 잠깐만. 잠깐만, 이거 좋지 않은데 이거?
아시겠지만 메인이 5레벨이 돼야 이벤트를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그쵸, 그쵸? 그쵸? <laughs> 이거 잠깐만. 이거 좋은 게 아닌데 이거? 바로 초기화를 못하는데 이거? <laughs> 잠깐만. 조진 것 같은데 이거? 일단 1. 아, 와, 큰일 났는데요? 오. 아, 이거는 초기화 해야 될 것 같은데?
난 모르겠다.
야, 325는 이거 아니지. 이거 여기 명당 맞아요? 연배매님 여기 명당 맞아요? 여기? 여기 20채 맞는데? 23채널인가? 여기서 10 나왔다고요?
기운 다 빨린 땅이라서 그런 것 같은데요?
이미 털렸나 보네. 다시 간다. 오, 나이스. 아, 잠깐만. 오레비 메인 나와야 된다고 했는데? 여기 맞아요? 여기 붓 아래 맞아요? <laughs> 잠깐만. <laughs> 아까보다 더 떨어졌는데? 길마가 재물이라고? 무슨 소리야. 같이 행매해야지. 담백님, 제가 지금 재물이 되었는데 한번 가보시죠.
네? 정확 확률 24%면은 두 번은 붙겠지 10번을 쓰는데.
아이, 그럼. 두 번은 붙겠지.
8렙만. 아, 그렇지. 일단 6.
일단 6?
2 받고 지금 7번 남았거든요.
일단 6?
7번 중에 2번만 붙으면 됩니다. 제발.
오! 오!
역시!
오! 가나요?
지금 6번 남았고 18%. 6번 중에 한 번은 붙겠지.
<laughs> 가자, 성공하자, 성공하자.
아, 일단 아직. 아, 안 돼. 3개 남았어. 오! 오, 대박, 8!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여기서 종결을 뽑아버린다면? 슛!
오! 미쳤어, 어떡해! 와, 씨! 한 번 남았어요!
후뎀 5.6%? 잠깐만, 이거 6%인데요. 에이, 이건 안 된다, 솔직히. 오케이.
아, 야, 그래도 메인 9명.
괜찮아.
와, 미쳤다. 와, 좋겠다. 와, 983 미쳤다. 길마 재물 쩔었다.
와, 진짜 효과 좋네. 성능 확실하네.
아, 저장하셔야 돼요, 저장.
아, 저장. 혹시나 실수로 날려버릴 수 있으니까.
갈 수도 있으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여기 아래.
저장.
그래. 그래. 아, 제발 이러지 마, 진짜. 아니! 아니, 왜 나는, 야, 나는 왜 그러는 거야? 오랩 그거라며. 얘들아, 나 지금 조진 거 같아. 나 지금 또 매수 얼마 쓰는 거야. 아, 씨. 오랩부터 버닝인데. 아니, 왜 이렇게 안 되지? 아, 선생님들. 저 진짜 조진 거 같아. 이거 저주받았어. 아니, 3에서 왜 안 넘어가? 아, 짜증나. 아, 진짜 짜증나. 진정하라고? 진정할 수 없어, 얘들아, 지금. 내 지금 조각 지금 360개가 지금 조졌다고. 오! 아, 파티 전력 강화. 이야, 감사합니다. 아, 제발. 아, 제발. 4는 뽑아야 돼. 제발 이러지 마. 2, 3, 5? 제발, 4는 나와야 돼, 4는. 아, 제발 선생님. 지금 3에서 멈추면 안 돼요. 아, 진짜 안 돼. 4야! 가야겠다, 이거. 그냥 가자, 이거. 가능해. 일단 5렙 찍고 그때 생각하자고. 디렉터의 온기. 아, 선생님! 마이크 선생님. 안 돼! 아니, 아, 사사. 와, 어떡하지, 이거? 초기화 해야 되는 게 맞을까요? 그냥 하는 게 맞을까요? 7번 남았거든? 마지막 라스트 한 번 갈까? 한 번만 딱 딸깍 하고 안 되면 초기화하자. 와, 뭐야? 여기 6이 됐는데요? 저 지금 조각 거의 1000개 쓴 거예요. 나는 똘마스터까지 할 생각을 했어. 진짜 안 되네. 10돌이요? 저 지금 화나게 하지 마세요. <laughs> 저 지금 화나게 하지 마세요, 지금. 아니, 이게 맞냐고. 오! 아, 제발.
왔구나.
<laughs> 제발. 저 지금 1000개 넘게 썼어. 7번 남았다, 7번. 안 돼!
안 돼! 야, 확률 높다며! 아니! 와, 아니. 야, 3번 남았어. 아니, 24%라며. 와. 하, 조각만 다 먹었네, 씨.
저희 spec up 완료.
아, 네네. 저
저희만 믿으십시오. 저희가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스펙업. 저희 맞죠? 그쵸? <laughs> 아, 오르긴 올랐어. 와, 어떻게 9 어떻게 뽑으신 거예요? 빨리 얘기해보세요.
뭐 실력 아니겠습니까? 으쓱. 그냥 깔끔하게 두 번 더 누르고 저장하죠 그냥.
아, 그럴까요?
네.
아씨, 그래.
지금 운빨 보니까 오오오!
668, 668, 668. 아, 일단 저장해놓자. 그래.
지금 갱이님 운빨 보니까 제가 봤을 때
안 될 것 같죠, 지금?
한 다음번 이벤트를 노리는 게
<laughs>
조각값 좀 더 떨어지고.
그죠? 오케이요. 668. 일단 멈춰야겠다. 아니, 왜냐면 할 게 많은데. 이게 뭐야. 아, 진짜 억울하네.